네, 안녕하세요. 뚝딱쌍팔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스타코 시공, 뿜칠 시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도장한 부분이 있고 도장이 안 된 부분 있죠? 안 된 부분에 스타코 뿜칠 시공을 할 겁니다. 지금 여기는 하다 말았는데, 예, 그러면 뿜칠할 때 쓰는 재료 그리고 기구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스타코 시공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어, 롤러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헤라 미장하듯이 어, 빈티지 시공하듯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할 거는 뿜칠 시공이에요. 스타코 뿜칠 시공. 여기 보이시나요? 본타일건, 본타일건으로 시공을 할 겁니다. 네, 뿜칠은 목공할 때 쓰는 콤프레셔 끼워주시고, 이제 공기압, 이걸로 이제 공기압을 조절하는 건데, 공기 세기죠. 세기를 킨 다음에 키면 여기 구멍에 이제 스타코가 이제 뿜칠입니다. 이게 어떤 원리냐면, 이제 공기를 앞으로 쏴주면서 여기 보이시면 구멍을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뒤에 이걸로 조절하는 건데, 구멍을 더 작게 크게 입자를 조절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입자를 더 러프하게, 음, 더 거칠게 하고 싶으면 구멍을 더 크게 해서 뿜칠 시공을 하면 되고, 어, 좀 나는 적당하게 얇게 하고 싶다 그러면 구멍을 작게 하면 됩니다. 어, 이렇게, 이렇게 나옵니다. 공기압. 어, 빈티지 시공이나 퍼티 시공에서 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교반이에요. 교반. 이제 바닥 에폭시 시공을 할 때도 교반. 이제 일반 분들은 교반을 너무 쉽게 생각해가지고 이제 손으로 대충 한 오 분 정도 접고 하는데, 교반이 제일 중요합니다. 퍼티 같은 경우도 전문가들하고 차이점이 물의 비율하고 교반을 어느 정도 하느냐, 그것만 잘해도 저는 엄청난 게 그분들하고 좁힐 수 있다 생각을 하고, 스타코 시공도 마찬가지입니다. 교반. 교반이 중요합니다. 교반을 어느 정도 잘 부드럽게 풀어준 다음에 이제 넣어줍니다.
이렇게 넣어주고, 이게 아무래도 입자 있고 이게 페인트처럼 물이 아니기 때문에 음, 스타코가 내려오면서 공기압으로 쏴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약간 흔들면서 하는 게 좋아요. 흔들면서. 약간 슬슬슬슬 흔들면서 해야지 얘네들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앞으로 잘 분사가 됩니다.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미흡한 점이 많, 많, 많아요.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뿜칠 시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타코 시공이 끝났습니다. 네, 뿜칠한 표면은 이렇습니다. 아직 얼룩진 부분은 아직 다 마르지 않아 가지고 얼룩져 보이는 거고요. 예, 이놈만 있으면 됩니다. 본타일건 이놈으로 뿜칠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번 영상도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얼른 공사 마무리를 진행하겠습니다.
Beautiful things, beautiful, beautiful. Oh, I just feel going home.